코카콜라가 좋나요? 펩시콜라가 좋나요?
저는 펩시를 좋아합니다.
나가. 여러분 하하, 하모닉스 대표 최현준입니다. 세상의 모든 청년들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시간, 오늘은 네 번째 게스트를 모셔봤는데요. 바로 카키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해운대 초고층 건물에서 건물 관리직을 하고 있는 구십오 년생 카키라고 합니다.
건물 관리는 어떤 일을 하는 건가요?
네, 저희는 냉난방, 수, 전기, 수도 같은 건물에서 생활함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들을 끊어지거나 고장나지 않도록 유지 보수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추가로 저희 건물에 살고 계신 분들의 민원도 함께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기술이나 자격증이 필요한가요?
저희 같은 초고층 건물 같은 경우에는 전기, 기계, 소방 파트를 따로 이렇게 나누고 있거든요. 그래서 각 파트마다 필요한 자격증이 좀 다른데요. 이제 전기 같은 경우에 전기, 냉동공조, 소방산업기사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으면 되고요. 거기에서 추가로 뭐 안전 관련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 예, 경력을 쌓고 실장이나 소장이 될 수도 있죠.
음, 그러면 직업 만족도는 어떻게 되시나요?
지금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어딘가에 좀 소속되어 있다라는 안정감이 좀 있고요.
음,
그리고 나름 초고층 건물을 관리하고 있다라는 프라이드를 가지고 일하고 있어요.
혹시 이직을 생각 중이신가요? 그리고 만약 이직을 희망하신다면 어떤 쪽으로 가고 싶으신가요?
지금은 따로 생각해 둔 곳은 없고요. 어, 다시 이제 목표, 꿈이나 이런 방향성을 좀 찾고 있는 중이죠.
음, 꿈을 찾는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청년 창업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청년 창업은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청년 창업을 하면 자신의 약점 같은 게 좀 많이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는 괜찮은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약점, 참 <laughs> 재미있는 말이네요.
네.
<laughs> 예전에 스타트업을 했다고 들었는데 그럼 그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대학에서 프로그래밍을 하는 게 있어 황소업체로 창업을 시작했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이제 좀, 아, 반드시 이걸 가지고 성공을 해야 되겠다는 약간 그런 동기도 있었고요. 나름 마음이 맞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 마음 맞는 사람들이랑 함께 희망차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다 보니 사람 간의 갈등도 생기고요. 나오지 않는 성과랑 그다음에 좀 좌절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어서 경쟁 부분에 치여서 조금 있다가 그만두게 되었거든요.
그게 부디 제 미래가 안 됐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네, 제발 그렇게 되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그 스타트업을 하시면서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혹시 있나요?
좋은 에피소드는 아닌데요. 예전에 이제 이 일을 하면서 새벽에 이제 청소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좀 큰 교통사고가 났었거든요. 음주운전이 저희 차량을 치어서 차량이 전복된 사건이 있었는데, 일단은 사건은 크게 났는데 크게 다친 사람은 다행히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거를 하면서 저희가 일해서 돈 번 돈보다 이 사고를 통해서 더 많은 돈을 받게 되면서 예, 큰 현자 타임이 왔던 강렬한 기억이 있거든요. 네.
아, <laughs> 마음이 좀 아픕니다.
아, 예.
그러면 그 스타트업을 끝내게 된 이유가 무엇인가요?
어, 일단 건강이 가장 컸어요. 청소라는 것 자체가 몸이 너무 고된 노동이다 보니까 그것을 하면서 저뿐만 아니라 같이 일하는 사람들의 건강도 조금 많이 안 좋아진 것도 있었고요.
맞죠, 맞죠.
그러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때였는데 그 앞에 있었던 사건이 한몫을 하면서 아, 많이 어렵구나라는 이런 부분들이 생기다 보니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음, 본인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나요?
아, 저는 사람을 만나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마음 맞는 친구들이랑 가볍게 술 한잔하는 게, 그리고 뭐 노래방 가서 노래 부르는 게 인생의 낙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그럼 마지막으로 청년들을 위한 메시지 하나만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제 도전적인 창업을 하다가 이제 안정적인 직장을 택하고 있는데요. 도전을 하면서 느낀 거지만 도전도 좋지만 가끔은 안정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만약에 도전하고 그러다가 실패를 맛보고 좌절을 맛보게 된다면 무조건 딛고 일어서라는 것보다는 안정적인 것을 택해서 그것을 발판으로 어, 또 다른 도전의 기회로 삼으면 더 좋겠다라고 지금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했으면 좋겠네요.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여기까지 인터뷰 끝.